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제 주종목 니어프로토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 니어프로토콜 한동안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 이후 약간은 지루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1월 니어프로토콜의 200%의 상승세를 추억하시며 저도 참 그리운데요. 혹시나 다시 또 그런 기회가 없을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한 천기누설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실전 매매 내역과 시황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그리스톨 코인 27%, 34%, 27%, 35%, 28%, 44% 지금 현물 단타 수익 인증 계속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이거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다? 딱 이틀 만에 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3월 14일 오전 9시 45분에 정확하게 매수 지점 공유해드렸고 이틀 뒤인 오늘 오전에 이렇게나 바로 급등이 나와줘서 매도 사인 드리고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때 급등 슈팅이 나와줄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이런 건 업계에서만 암암리에 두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기관 투자자들, 세력들이 사용하는 비공식 정보 덕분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세력들이 올리는 코인은 이 시총부터 보면 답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시총 낮은 급등 종목들을 잡는 법은 생각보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이런 시총 500억 언저리 가벼운 종목에 이 급등을 주는 거는 세력들에겐 너무 생각보다 간단한 일이고, 지금은 다시 가격이 내려간 시점이라서 없어졌지만 이 오를 때까지만 해도 글로벌 시세 차이, 이 플러스로 시세 차이가 나 있다는 거는 김프가 꼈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바로 국내 세력이 끌어올렸다는 건데, 여러분, 이 세력들은 단돈 5만 원에 기자까지 사서 큰 호재를 만들어내는 속히 말하는 프로젝트 진행 전에 오늘처럼 이러한 소소한 alt들의 단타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소형 alt 작업은 정말 저 같은 업계 사람, 네트워크 인프라 가진 사람 통해서 정보만 미리 알면 저에게 탑승해서 수익 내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이러한 급등 정보 업계에서는 이름 되게 촌스럽지만 특급 호재라고 불리는데, 이 특급 호재를 여러분도 구할 수만 있다면 이렇게 제가 매일 드리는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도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특급 호재는 영상에서 다루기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실 거죠? 모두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내는 즐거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매일 이렇게 20%씩만 수익 내셔도 일주일이면 100% 이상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벌써 이 그리스톨 코인을 이을 다음 급등주 이미 준비되어 있고, 오늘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카톡방에 매수 지점 공유해드리고 내일 또 수익 인증 영상으로 찾아뵐 겁니다. 영상 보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도 내일 오전에는 웃으면서 수익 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미국 은행 순위 14위의 퍼스트 리퍼블릭이 위기를 맞자 공동 구제를 위해 미국 대형은행 JP모건, 시티그룹, BOA, 웰스파고 등이 50억 달러 지원을 하며 인수 협상에 나섰다는 소식에 나스닥이 반응하여 2.48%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또한 이 연준의 자산이 3천억 달러 증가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로 급선을 했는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연준이 216조 원 가량의 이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여러분 2008년에 정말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때보다 많은 양의 자금을 공급하면서 현재 시장에 자금을 수혈하고 있습니다. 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까지 파산을 하자 SVB 파산 때와는 달리 변칙적인 구제금융이 시작되는데, 이는 미국 정부가 모든 예금에 대한 이 지급 보증을 약속했기 때문에 대형 은행들의 유동성 위기에 몰린 은행에 대한 예금도 정부가 이 보증을 해줘야 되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사실 이게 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양적 긴축, 금리 인상을 한 건데 그 결과가 지금 SVB 파산 이후에 지금 미국 은행들의 유동성이 너무너무 심각해지면서 양적 완화로 급변을 하고, 이 어쩔 수 없이 이런 흐름대로 갈 시에는 금리 동결 또는 인하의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이런 시황 왜 요새 계속해서 알려드리냐, 이럴수록 사람들이 이 주인이 있는, 이 주인이 망하면 나도 망해버리는 이 중앙집권에 대한 불신으로 많은 대중들이 현재 이 탈중앙화 자산인 비트코인, 이 디지털 금에 더욱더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 우선 인지하고 계시고 이야기 마저 이어나가겠습니다. 앞서 시황에서 보여드렸던 내용 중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는 부분이 현재 미국이 긴축에서 이 완화로 방향을 틀고 있다. 이건 주식시장과 특히나 코인 시장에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호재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와 더불어서 미국은 현재 중앙 집권형 금융 시스템, 즉 이 은행에 대한 불신으로 이 개인 지갑, 비트코인에 대한 안전자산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가 다르게 비트코인의 dominance, 즉 코인 총 시총에서 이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시총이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공시 또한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돌파할 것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인 분석 자료를 내놓은 해외 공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정리를 해보자면 이 정부의 완화 정책으로 시장 활성화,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을 함으로써 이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 결국엔 여러분 알고 계시죠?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결국 코인 시장 전체의 상승장 돌입으로 이어진다는 거. 아직은 초입 단계인데 특히나 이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다양한 기술 기반의 가치 있는 프로젝트들, 즉 펀더멘탈이 좋은 프로젝트들이 많이 런칭이 될 건데, 이 앱토스, 솔라나, 니어프로토콜, 플로우 같은 이 레이어 1 코인들이 이더리움의 경쟁자로서 많은 시가총액과 거래량을 가지고 소통방 분들과 이렇게 재미도 많이 봤지만 초기엔 여느 다른 기술 기반의 코인 프로젝트들처럼 별거 아닌 시기를 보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100만 원을 10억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지금 10년 만에 찾아온 걸 여러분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꼭 여러분도 인생 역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소액으로 투자하시면서 1000%, 2000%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선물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현물처럼 가치가 사라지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두고 보면 아주 싼 값에 코인을 사서 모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방법을 모르시니 못하고 계신 것 뿐이에요. 그게 바로 보증된 상장 직전의 코인을 아주 싼 값에 사는 것인데요. 비상장 코인, block deal, private sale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얘네는 정말 사기니까 주의하시고요. 여기 캡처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플로우나 니어프로토콜, 솔라나 등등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이 레이어 1 코인들의 첫 프로젝트 당시 가격 상승폭을 보면 플로우는 8163%, 니어프로토콜 3420%, 솔라나 무려 10만 5870%. 여러분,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솔라나의 경우 1000배가 오른 겁니다. 이거 그냥 간단하게 계산 한번 해드리면은 우리가 이 솔라나 같은 기술력을 가진 코인을 많이도 아니야. 딱 100만원 어치 사놨다고 가정했을 때 상장 후에 10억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2017년도, 18년도에 이 IOC가 유행하면서 너무나도 많은 scam, 사기들이 사람들의 소중한 투자금만 훔치고 프로젝트가 무산되는 등의 불상사가 발생이 됐었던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여러분께 그런 리스크 있는 투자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유명 거래소에서 직접 검증을 한 후에 적절한 조건에 맞는 사람에게 상장 직전인 프로젝트들을 싸게 사게 해주는 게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중 제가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바이낸스의 런치패드입니다. 여러분, 바이낸스는 제가 설명 안 들어도 다 알고 계시죠? 이 바이낸스에는 자체적으로 검증한 후 비상장 코인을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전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이 방법을 저에게 배워서 여러분 많이 투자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시청자분이 부담 안 되는 선, 이 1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의 금액을 제2의 솔라나에 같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이 주말에 술 한 번, 옷 한 벌 안 사면 아낄 수 있는 돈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오를 급등주에 투자할 수 있는 이 시드머니부터 만들어드리는 게 우선이라는 제가 지금 판단을 해서 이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돈 벌 기회는 알기만 하면 이 돈 벌 기회가 많은 이 정보 제가 아마 유튜브 최초로 공개해드립니다. 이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제2의 솔라나 프로젝트 소액으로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아래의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 프로젝트 참가 안 하셔도 됩니다. 방법만 배워가세요. 방법만 안다면 돈 벌 기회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알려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